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시 오남읍에 조성되는 오남역 서희스타힐스 조합원 모집 소식입니다. 이 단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일원에 지어질 예정으로 지하 2층에서 지상 33층 규모로 1단지 1308세대, 2단지 1081세대, 3단지 1054세대로 총 3443세대 조성됩니다. 선호도 높은 전용면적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중소형 타입으로 남향 위주로 배치해 채광과 일조량은 물론 4배의 구조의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가변형 벽체 인테리어와 발코니 확장공사 무상 제공으로 소비자 호응이 좋으며 양면 개방형 구조로 환기에 적합하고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으로 수납 공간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철마산 숲세권 단지로 단지 인근에는 오남 저수지와 왕숙천, 양지근린공원 등 녹지가 풍부한 입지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양지초, 오남초, 오남중, 오남고 등과 학원가와 시립 오남도서관, 시립진접 푸른숲도서관 등이 인접한 학세권입니다. 특히 오남역 4호선이 개통함에 따라 역까지 도보 5분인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노원역, 덕송내각 고속화도로, 구리포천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하여 서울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구리세종고속도로 연결을 비롯해 8호선 북별내선 연장, GTX B노선이 개통될 예정으로 추가적인 교통 호재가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2022년 시공능력평가 21위를 달성한 서희건설 진행으로 안정성을 더해 더욱 기대가 됩니다. 현재 중도금 이자 지원과 계약 축하 이벤트 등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으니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대표 번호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